푸르른 숲속 마을, 다람쥐 토리는 나무 밑에서 반짝이는 오래된 지도를 발견해요. 비밀의 동굴 보물이 숨겨져 있다고? 친구들 아기곰 쿠루, 토끼 리리, 아기 부엉이 밤밤과 함께 모험을 떠나기로 해요. 다들 설레는 마음으로 지도에 표시된 깊은 숲속을 향해 출발해요. 친구들은 지도에 따라 숲을 지나 비밀 동굴의 입구를 발견해요. 그런데 입구는 거대한 바위문으로 막혀있고 퍼즐을 풀어야만 열려요. 토리는 재빠르게 그림 맞추기, 쿠루는 힘으로 돌을 움직이고 밤밤은 하늘을 날아 위를 살펴보며 각자의 능력을 발휘해요. 똑딱똑딱 퍼즐을 맞추자 드르륵 문이 열려요. 동굴 안은 캄캄하고 울퉁불퉁해요. 갑자기 벽 뒤에서 무서운 그림자가 나타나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해요. 하지만 가까이 가보니 그림자의 정체는 길을 잃은 큰 두더지 모그였어요. 무섭게 보였지만 사실은 착하고 외로운 친구였죠. 모그의 도움으로 친구들은 길을 찾고 더 깊은 동굴 안으로 향해요. 드디어 도착한 동굴 깊은 곳, 거대한 보물 상자가 있어요. 하지만 안에는 황금이 아니라 빛나는 우정의 돌과 모험을 함께한 추억을 기록한 책이 들어있었어요. 우리의 진짜 보물은 바로 함께한 시간과 우정이야. 모두가 웃으며 껴안고 다시 숲속 집으로 돌아가요. 모그도 새로운 친구가 되어 함께 살기로 해요.